우리나라는 모든 게 밥이면 다 통한다 합니다. 고마울 때면 나중에 밥 한번 먹자. 그리고 아플 땐 밥은 꼭 챙겨 먹어. 그리고 안 좋은 표현으로 밥맛 떨어져. 다 된 밥이 재뿌리는. 또 밥 바로 먹겠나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무언가 잘해야 될 때 사람이 밥값은 해야지 하고 좋은 와이프의 평가 기준은 밥은 잘 차려주냐 하는 것이랍니다. 또 우리 인사말로 식사하셨습니까 하고 우리의 최고의 힘은 바로 밥심이죠. 우리의 몸이 밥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영혼은 은혜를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성도는 매일같이 은혜를 살지만 특별히 은혜를 충만해 주시는 통로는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시고 복 주시고 새롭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은혜 주시려고 예배자를 찾으시는 것이고 우리 편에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가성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 대화를 합니다. 대화의 시작은 예수님이 물 달라 한 것이고 그 대화에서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말은 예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리라 한 것입니다. 또 이 대화의 절정은 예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생수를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말씀 중에 핵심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해야 한다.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번씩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인의 영적 가람을 채워줄 생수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예배를 통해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할지를 세 가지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으시는 사람은 첫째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찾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의 궁극적인 대상은 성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운행하시는 크신 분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인도하시는 친밀한 분이기도 합니다. 모든 만물의 근원인 분을 나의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는 것부터가 큰 은혜를 받은 겁니다. 많은 사람 중에 예수 믿어 구원받은 자에게만 주어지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예수 믿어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친밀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내 아빠 되신 영적 관계의 변화 그 자체만으로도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을 받은 겁니다. 이 선물에 감사하며 아버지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 조상에게 배워온 대로 각자의 장소에서 예배 의식은 열심히 행하였지만 정작 그 예배 의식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주장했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의 사마리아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주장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예루살렘 성전은 다윗 왕 이후로 하나님의 자신의 이름을 두겠다 약속하신 장소였고, 반대로 그리심산 성전은 유대인으로부터 배척당한 사마리아인들이 여기는 모세가 제단을 쌓은 곳이었으니 우리는 여기서 예배드리겠다 스스로 만든 예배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사마리아인들이 구원받지도 못했고 예배드릴 자격도 없다 여겼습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은 앗수르에게 정복당한 뒤에 다른 민족과 피가 섞이고 종교도 섞이고 자기들끼리 성전까지 세웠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겠느냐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께 예배 장소에 대하여 질문했고, 예수님은 예배드릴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께 예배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유대인들에게 예배를 훈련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특별한 장소를 허락하셨지만 그 모든 성전 제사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그림자, 예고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영단번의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씻음을 받고 지성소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가 예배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만나기 위해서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영적인 존재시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육신에 갇혀 살고 물리적 세계에 얹혀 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한계를 초월해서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적인 존재의 의미는 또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영이다. 어디든 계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최소한 장소에 얽매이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려운 말로는 무소부재하고 영원무궁하다 합니다. 안 계신 곳이 없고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만남의 장소로 예루살렘 성전을 주로 이용하셨지만 실제로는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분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든 그리심산 성전이든 그것이 아니라 어디서든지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 때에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만 명이 모인 큰 예배 장소에서도 모든 걸 초월해 계시는 아버지께 나아가는 사람이 그분을 만납니다. 또 저 북한 지하교회에서도 서울의 초대형 교회에서도 울산의 우리 같은 작은 교회에서도 중요한 것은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또 아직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지라도 그곳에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예배는 참 다양한 형태가 있죠.
우리가 주일 예배처럼 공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지금 잠깐 쉬고 있지만 구역 예배를 드리고 또 가족끼리 가정 예배를 드리고 혼자서 개인 예배를 드리는 등 어떤 곳에서 어떤 형태의 예배를 드리든 우리는 그 예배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을 보십시오. 그 모든 것의 핵심은 아버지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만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또 사도신경, 우리의 믿음의 정수죠. 그것의 처음 고백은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 주기도문, 우리 기독교인의 소망의 절정, 우리가 반드시 기도해야 될 그 기도의 첫 번째 기도문은 아버지를 찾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배도 영이신 아버지를 찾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영이다라는 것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의 몸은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와 생명이 되었습니다. 또 죄로 죽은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으로 살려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고 책임지시는 분이고 사랑하는 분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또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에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영신 하나님의 숨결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전도지에 쓰이는 유명한 말로 인생의 방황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끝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끝난다. 또 신앙의 방황은 땡땡교회, 우리 교회를 만나면 끝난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어느 교회에 다니냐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어디서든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린 자칫 예배에서 영적 만남이 아닌 인간적 만족에 머물 수 있습니다. 설교가 너무 좋다. 내용의 깊이가 있고 유머가 있고 발성이 좋으면 그렇게 여깁니다. 찬양이 너무 좋다. 연주가 훌륭하고 목소리가 참 감미롭고 조화로우면, 음악적으로 조화가 있으면 좋다 합니다. 또 분위기가 너무 좋다. 건물이 어떠하고 구성원들이 어떻고 예배 순서와 프로그램이 참 매끄럽다, 좋다 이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족줄 설교를 원해서 보통 신대원 출신의 석사 목사님 말고 박사 목사님, 또 유학파 목사님을 모시려 하고 그런 설교를 찾습니다. 또 만족을 줄 음악을 원해서 찬양할 때 어떤 악기를 쓸까 다투기를 합니다. 옛날에도 피아노를 드릴까 말까, 드럼을 드릴까 말까 다퉜던 적도 있죠. 또 어떤 음악을 쓸까, 찬송가가 좋다, 복음성가가 좋다 실랑이를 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음악적인 수준을 높이려고 어떤 사람을 쓸까 고심하기도 합니다. 신앙과 상관없이 전문 음악인을 고용해서 감동을 주면 된다는 겁니다.
또 만족줄 분위기를 원해서 지나치게 웅장하고 화려한 예배당을 짓기도 합니다. 그건 중세 때의 절정이었죠. 도시들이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면서 자신들의 부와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경쟁적으로 엄청난 규모의 성당들을 지었습니다. 웅장한 고딕 양식의 건축물에다가 금으로 싼 장식들과 세계 최고의 예술품들로 채워 넣었습니다. 유럽의 수백 년 된 이 문화재들이 다 그렇죠. 오늘날 값어치로는 수천억에서 수십조를 들여서 예배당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내가 설교를 누리고 음악을 누리고 분위기를 누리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만족보다 진짜 예배는 만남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엎드려 경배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 우리를 초월하여 계시고 우리에게 아빠로 다가오는 분을 찾으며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아버지께 기꺼이 나아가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사람은 둘째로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는 성령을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찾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이것이 예수님 예배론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원어로 영 앞에 안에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 성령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옛날에 개역 성경에서는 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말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이렇게 번역해서 이 신령이라는 말을 오해할 수도 있었습니다. 신령으로 예배하라라는 말은 신령하게, 뭐 경건하게 예배하라, 혹은 뭐 종교적인 분위기가 흐르게 예배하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으로 예배하라는 의미는 성령의 일하심에 따라 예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노력의 차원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예배하며 뭐 능력이 드러나고 병이 고쳐지고 귀신이 쫓겨나고 방언과 예언과 통변이 나타나고 역시 따라올 수도 있지만 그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감동을 주시고 이끄셔서 영으로 계신 아버지를 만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눈에 보이는 기적보다 성령이 내 안에서 주시는 예배의 태도, 예배의 자세, 예배의 열정을 통해 더 확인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예배드리는가 혹은 성령과 상관없이 성령 밖에서 예배드리는가, 이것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에도 성령과 상관없이 성령 밖에서 찬양을 한다면 뭐 노래를 구경하거나 아, 노래가 어떻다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성령 안에서 찬양을 드릴 때에 내가 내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 밖에서 말씀을 들으면 말씀이 어떻다 판단하게 되고 저거는 내가 아니라 누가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아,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아, 하나님 이렇게 하길 원하시는구나.
우리가 그 말씀에 더 깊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도 성령과 상관없이 성령 밖에서 헌금을 드릴 때에는 아, 헌금 아깝다, 천 원 내야 되나 만 원 내야 되나 생각하게 되지만 성령 안에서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는 아, 하나님 모든 걸 주셨습니다. 그것에 감사하며 헌금을 드리게 되고 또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영어로 서비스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예배에 내 자신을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사람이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려도 나만 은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십만 명이 그저 왔다 가기만 해도 그 가운데 나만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성령 안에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 안에 있어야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칼빈이 예배를 인도할 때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임재였습니다. 그는 언제나 예배 때에 기도하였습니다. 성령 임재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했고 또 성경을 낭독하기 전에 또 기도했습니다. 또 성찬식을 집례하기 전에도 성령의 임재를 위한 기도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예배가 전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배 가운데 각 사람에게 주시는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구나. 또 나를 산제사로 드리는 삶의 예배는 이것이구나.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또 성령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체험하는 예배를 계속 경험하며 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사람은 셋째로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에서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옛날 번역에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그렇게 해서 뭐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을 정성껏 진정성 있게 진심으로 예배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여지가 있어서 새로운 번역에서는 그냥 진리라고 번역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진리대로 그런 성경대로 예배드리는 게 아닌가, 성경 안에서 예배드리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예배가 너무 다양합니다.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예배부터 요한계시록 예배까지 너무 많은 예배 방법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행한 성막과 성전의 오 대 제사가 있는가 하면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과 에스더의 개인 예배가 있습니다. 또 신약시대에 유대인들로 배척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새로운 시대에서 초대교회 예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또 시편에 나오는 찬양과 기도 등 다양한 장르와 분위기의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요한복음에서 진리가 무엇이냐는 것을 먼저 봐야 됩니다.
요한복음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예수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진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온 것이고, 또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진리를 따른 자는 빛으로 나오고 예수님이 바로 빛이시죠. 또 결정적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진리 되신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수가성 여인과 대화에서도 예수님이 진리다라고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예수님과 대화 중에 이십오 절 보시면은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 대답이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그 내가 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진리 되신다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영과 진리라는 두 가지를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 안에서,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진리의 영 안에서 예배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진리의 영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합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찬양 올리는 그런 예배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수가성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다시 보기 원합니다. 수가성 여인이 내가 영생하는 분을 원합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남편을 오라 그럽니다. 십육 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때 여자의 대답이 뭡니까? 십칠 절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남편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옳다고 하고 더 정확한 사실을 맞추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게 남편이 다섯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남편이 없다는 여자의 말에 예수님이 정확하게 사실을 말해주죠. 그러자 여자는 어, 예수님 선지자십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근데 예배는 어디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나요? 또 물어봅니다. 이 대화의 주제가 완전히 바뀌죠. 왜 그럴까요? 남편 이야기에 이제는 다른 주제로 좀 바꾸고 싶어서 그렇게 했을까요? 혹은 진짜 평소에 궁금했던 이야기를 이렇게 물어보는 걸까요? 이 여인이 대화를 왜 이렇게 바꿔나가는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 대화는 결국 예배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고 진짜 신랑은 나다. 내가 구원자다. 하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난 여인은 신앙의 고백이 점점 깊어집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구 절 보시면 예수님에 대해서 유대인이라 배척했습니다. 나는 사마리아 사람이고 당신은 우리를 미워하는 유대인이요. 이렇게 거리를 뒀습니다. 평범한 유대 남자로 봤습니다. 그러나 십칠, 십구 절에 이르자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 선지자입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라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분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여인의 고백이 완전 바뀝니다. 이십구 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사람들에게 고백하고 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 만난 여인은 신앙의 고백이 깊어집니다. 우리도 예배 가운데에 진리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가면 진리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존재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유일한 아들을 나를 위한 희생제물로 주셨구나. 또 나에게 신랑으로 주셨구나. 그 아버지 사랑에 감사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은 다 선한 계획이 있으시구나. 우리가 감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내 가치가 얼마나 최악이고 또 동시에 내 가치가 얼마나 최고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얼마나 형편없는 존재인지 알게 됩니다. 나의 죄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대가를 치러야 할 만큼 그렇게 죄질이 나쁘고 죄가 참 많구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통회 자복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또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아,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가 알게 됩니다. 네 자신은 아버지 보시기에 정말 예수님만큼이나 가치 있는 존재구나. 예수님을 대신 주실 만큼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감격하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또 바르게 예배드려야 합니다. 우리 코로나십구로 하락세이던 우리나라 경기가 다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고 또 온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생존의 문제가 걱정되는 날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믿으며 그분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들의 목숨까지 주신 분이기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신실하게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진노와 훈련으로 우리를 낮추실지라도 마침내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하게 하시며 또 우리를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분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언제나 예배하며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